성경에는 그리스도인을 농부로 또는 군인으로 비유하기도 하고 때로는 보초를 서는 파수꾼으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오늘은 바울은 그리스도인을 경주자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경주의 목적은 승리에 있습니다. 모든 관심과 상급과 영광은 오직 승리자에게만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시합을 앞두고는 승리를 위해서 부부 생활까지도 격리를 시킨다고 합니다. 세상에 할 짓 다 하고 놀 것 다 놀고 잘 것 다 자고 어떻게 뜻을 이룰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넓은 길이 있고 좁은 길이 있습니다. 쉬운 길이 있고 힘든 길이 있습니다. 또 가고 싶은 길이 있고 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길을 가야 합니까? 가고 싶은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가야 할 길을 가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사명의 길이요, 믿음의 길이요, 승리자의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경주자는 항상 이 승리에 대한 우선순위가 있어야 하고, 경주자는 설레이는 기대감이 있어야 하고 꿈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을 경주자라고 했습니다. 항상 승리의 꿈을 꾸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꿈을 꾸고 하나님은 그 꿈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꿈을 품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꿈이 있는 백성이 흥합니다. 꿈은 마치 생명체와 같은 거예요. 유정란과 무정란의 차이가 뭡니까? 어미달걀 이십일 일만 품고 있으면 유정란 속에서는 병아리가 나옵니다. 무정란은 썩어버립니다. 얼마나 오래 품었느냐가 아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바로 꿈은 생명과 같습니다. 오늘 개인도 교회도 나라도 꿈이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어려움이 있어도 회복되는 꿈을 꿔야 돼요. 내가 지금 실패를 했어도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꿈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절망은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했습니다. 의사가 희망이 없다고 해도 하나님이 고쳐주시면 산다고 믿어야 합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다고 하지 않고 믿음이 적다고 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지 않았다고 하지 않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말하지 않고 너희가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했어요. 군사가 아니라고 하지 않고 좋은 군사가 되라고 했어요. 경주자가 아니라고 하지 않고 승리하는 경주자가 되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인은 신앙의 경주자입니다. 여러분, 경주를 어떻게 할 것인가? 늘 우리 마음속에서 승리하기 위한 우선순위는 내게 무엇인가를 늘 생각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이 경주자의 자세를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경주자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경주자의 우선순위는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 이십사 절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달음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달음질하는 자가 다 달려간다고 상을 받는 게 아니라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하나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여러분, 일 등은 한 사람이에요. 다 달릴지라도 상 얻는 자는 여러분 하나입니다. 이 달린다고 다 승리하는 게 아니에요. 상을 받을 수 있도록 달려야 한다는 거예요. 성경에는 항상 최다가 아닙니다. 최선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달란트의 비유를 보십시오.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받고 최선을 다했을 때 돌아온 주인은 똑같은 칭찬을 하고 같은 보상을 해줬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역할이 몇 달란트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인은 종들의 능력을 너무나 잘 알고 그 능력대로 달란트를 맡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기 능력껏 최선을 다할 때 이게 일 등인 거예요. 그리고 동일한 칭찬을 받았던 거예요. 오늘 승리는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주님께 맡겨진 사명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가대는 성가대로서, 여러분 교역자들은 교역자로서 각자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믿고 여러분을 믿고 사명을 맡겨주셨다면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최선을 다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전에 한국 학생이 미국에서 에스에이티 만점으로 하버드대 전 장학생으로 입학을 했을 때 인터뷰를 한 것을 봤어요. 그 인터뷰 내용이 간단합니다. 매일매일 저는 최선을 다했다는 고백이에요. 매일매일 최선을 다했다는, 매일매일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열매가 하루아침에 맺는 거 아닙니다. 매일매일 익어가면서 열매가 되는 거예요. 어느 날 여러분 아이가 잘 먹었다고 어른 되는 거 아니에요? 매일매일 자라가는 거예요. 어느 신앙이 어느 날 은혜 받았다고 성인이 되고 굉장한 것 아니에요? 늘 성숙하게 자라가야 되는 거예요. 오늘 기도도요, 매일매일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성경도 매일매일 읽어야 합니다. 여러분 공부도 매일매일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목표를 정하고 매일매일 실천할 때 어떤 뜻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마귀의 전법이 뭔 줄 압니까? 마귀는 절대로 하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다. 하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는 일을 다음으로 내일로 미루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는 일, 기도하는 일, 말씀을 실천하는 일, 헌신하는 일을 오늘은 바쁘니까, 지금은 시간이 없으니까 다음으로 미루게 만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에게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은 매일매일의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경주자가 될 때 바로 이게 승리자의 삶임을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경주자는 치러야 할 대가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경주의 승리를 위해 치러야 할 대가, 그게 오늘 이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함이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오늘 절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치러야 할 대가가 절제예요. 승리를 위해 절제해야 한다는 거예요. 절제가 뭡니까? 자제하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절제는 마치 자동차의 브레이크 장치와 같아요. 오늘 브레이크를 여러분, 만약에 속도를 조절하는 게 브레이크 장치인데 그 브레이크가 파열이 되었다 생각해봐요. 파열된 자동차를 몰고 간다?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경주의 필수 조건은 절제입니다. 수없는 사회적인 혼란 또 범죄가 무절제에서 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돼지는 자기 위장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아무리 좋은 걸 줘도 절대 먹지 않는데요. 근데 사람은 식탐을 절제하지 못하고 백칠십 퍼센트까지 먹는데요. 그래서 위장병에 걸리는 거예요. 여러분, 돼지가 위장병에 걸렸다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사람만 위장약을 먹고 위장병에 걸린답니다. 절제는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여러분, 가장 큰 적이 환경도 주변도 누구도 아니에요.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가장 큰 적은 자기예요. 요즘 현대인의 무서운 게 뭐냐? 중독 아닙니까? 중독. 게임 중독, 성 중독, 스마트폰 중독, 또는 도박 중독, 이런 일에 절제의 이 브레이크를 밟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 인생이 그냥 걷잡을 수 없이 무너져가는 거예요. 북미에서 유적을 탐사하던 사람들이 오지에 광부가 기거했던 오두막을 찾아갔습니다. 그들은 집안에 두 개의 해골이 있었고 많은 금을 발견했습니다. 왜 이 두 광부는 이렇게 많은 금을 쌓아놓고 죽었을까? 그 원인을 조사해 봤더니 이들은 금을 캐는 기쁨에 북쪽은 일찍 겨울이 온다는 사실을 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적당량의 금을 캐가지고 빨리 그곳을 떠나야 했지만 절제를 못했어요. 엄청난 눈보라를 맞았을 때는 이미 식량이 바닥이 나고 있었고 광부들은 그 많은 금을 쌓아놓고도 굶어 죽게 된 겁니다. 절제하지 못한 결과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도 여러분 치러야 할 대가가 뭐냐? 절제라는 거예요. 절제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가 절제라고 하는 것을 중요하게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는 때때로 많은 것 중에 우리 감정을 절제해야 할 때가 참 많아요.
그토록 훌륭한 모세도 자기 감정을 절제하지 못해서 치명적인 실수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원망과 불평이 가득한 백성들을 이끌고 광야길을 가는데 백성들이 목이 말랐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출애굽시키고 광야길에 수많은 기적을 눈으로 봤는데 어려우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는 게 이게 근본 모습일 텐데 백성들은 원망부터 해요. 불평을 해요. 아이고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다고 하면서 이럴 때 여러분 목이 마르다고 원망하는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은 반석을 쳐서 저들에게 물을 먹이라고 했어요. 한 번을 쳐서. 근데 모세가 두 번을 내리쳤어요. 왜 그랬을까? 열받은 거지. 얼마나 열이 나겠어요. 이 하나님이 인도하는 은혜는 모르고 조금 어렵고 불편하면 원망부터 하는 이 백성들을 너무 화가 나니까 혈기가 나니까 그냥 반석을 막 두어 번 내리친 거예요. 난 모세가 이해가 돼. 내가 거기 있어서 난 두 번이나 열 번도 더 때렸을 것 같아, 반석을. 그런데 이 혈기가 결국 여러분 가나안을 바라만 보고 모세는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치명적 장애물이 되었던 거예요. 가인도 그렇잖아요. 인류 최초의 살인이 뭐예요? 자기 마음속에 분노를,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고 동생을 죽이고 살인자로 인류 역사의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 가지 많잖아요. 탐욕, 물욕 이런 것들도 그래요. 우리가 치러야 할 절제의 대가라는 거예요. 성경에 여러분 나아만이 한센병을 여러분 고쳐준 이 엘리사에게 많은 보물을 갖다가 주었는데 엘리사는 거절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그 모습을 보던 탐욕에 빠진 엘리사의 종 누구예요? 게하시가 나아만을 찾아가서 우리 주인이 그 보물을 가져오랬다고 해서 거짓말하고 가로챘어요. 하나님은 게하시에게 걸렸던, 여러분 이 나아만에게 걸렸던 한센병을 게하시가 걸리게 해버렸어요. 탐욕을 절제하지 못한 인생의 불행들이에요. 수없이 많아요. 또한 여러분 이성을 절제하지 못한 삼손도 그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실인으로 남다른 힘을 주셨는데 주신 힘을 목적대로 사용하지를 않았어요. 그럴 때만 나실인으로 그 축복을 빼앗아갖고 두 눈을 잃고 말았어요.
한결같은 공통점이 뭡니까? 모두가 절제해서 실패한 거예요. 누구에게나 유혹은 있어요. 그러나 절제하는 사람만이 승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그리스도인은 경주자다. 경주자가 승리하는 데 있어서의 치러야 할 대가가 뭐냐? 절제라는 거예요. 절제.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자기 기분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자기 생각대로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절제의 브레이크가 지금 잘 작동하고 있는 겁니까? 신앙은 자기와의 싸움을 하는 거예요. 오늘 자신의 싸움에서 승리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여기에 또 하나, 경주자는 분명한 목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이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달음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한다. 나는 달음질하는 것, 달음질하는데 향방, 방향을 정하지 않고 달려가지 않는다. 싸움을 할 때 허공을 향해서 펀치를 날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어떤 목표물을 향해, 목적을 향해 달려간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경주자는 방향 없이 인생을 뛰는 게 아닙니다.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거라 그랬어요. 여러분, 기도를 해도 목표를 정하고 기도하십시오. 정초에 여러분들 기도 제목을 왜 내는 거예요? 일 년 동안은 어떻게 살고 어떻게 기도하고 무엇을 추구할 것인가에 목표와 방향을 정하는 겁니다. 무조건 주십시오 달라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는 여러분 부모와 자녀의 대화와 비슷한 거예요. 그 부모에게 무엇이 필요할까? 내가 이런, 이러, 이러한 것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부모는 그거 왜 필요한지, 너 왜 그것이 무엇을 쓰려고 어떻게 하려고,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나 건강 주세요 할 때, 너 건강할 때 오히려 너 인생 방종하지 않았냐? 하나님 내게 다시 건강 주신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겠습니다. 소유를 주세요. 너 돈 있을 때 너 세상으로 놀며 하나님 멀리했잖아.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제 내가 소유가 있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사용하고 싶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님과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부모와 자식의 대화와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대화인 겁니다. 또 여러분, 공부를 해도요, 열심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열심은 식어버려요. 반드시 목표가 중요한 거예요. 목표는 꿈입니다. 비전입니다. 사람은 무엇이 되기 이전에 내가 무엇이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인생 목표가 확실해야 되는 거예요. 목표가 그 꿈을 성취시키는 거예요. 여러분, 목표는 설계도와 같은 겁니다. 집을 지을 때 설계도가 나와야 되잖아요. 설계도 없는 집은 무허가 건물이 되는 거예요. 정확한 설계도가 먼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인생도 똑같습니다. 타코마에 가면 네로 브릿지라는 바다에 놓은 다리가 있어요. 이쪽에서 저쪽까지 건너가도록. 그런데 유일하게 모든 자료를, 자재를 한국에서 갖다가 시공을 한 다리예요. 근데 영 점 영일의 오차 설계에 잘못을 했어요. 결국은 모든 자재를 다시 한국으로 보내서 다시 제작을 해서 세운 다리라고 합니다. 영 점 영일의 설계의 오차. 모든 손해는 설계를 잘못한 미국이 지게 되었어요. 그렇습니다. 인생도 설계가 잘못되면 잘못된 인생을 사는 거예요. 설계가 잘못되니까 잘못된 인생을 사는 거야. 똑바로 알아야 돼요. 여러분, 분명한 설계가 그려져야 되는 겁니다. 설계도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자기 인생을 출발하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여러분 자녀들에게 신앙과 믿음과 비전과 가치관을 심어주는 설계도를 만들어줘야 돼요. 여러분, 수천 년을 내려온 탈무드에 유대인들의 교육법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가난한 자가 없습니다. 전 세계에 흩어진 인구까지 다 해도 유대인들이 천오백만밖에 안 돼요. 근데 세계 중심에 유대인이 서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 교육을 시킬 때 돈을 주지 않고 돈 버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실패한 자에게 돈을 주기 전에 왜 너는 실패했는지 원인을 분석하고 장사하는 법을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실패한 사람들이 열 있으면 도와줍니다. 열 사람이 모여서 유대인들이 돈을 모아요. 그 돈을 주기 전에 너 전에 지난번에 왜 실패했는지 원인을 아느냐? 원인을 찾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진단과 처방을 내린다는 거예요. 이걸 먼저 가르쳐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가 생선을 달라고 하면 우리는 어때요? 그걸 발라가지고 가시까지 발라서 입에다가 야야 이래니까 이게 무능한 자가 되는 거예요. 어? 너무 그냥 온상에 자라니까 바람만 조금 불으면 넘어지고 뭐 쉽게 청소년들의 자살이 너무 많아. 여러분, 들풀처럼 잡초처럼 자라보세요. 넘어지질 않아. 비바람을 맞아야 강한 자가 되는 거예요. 자녀가 생선을 달라고 하면 고기를 잡아주지 않고 그 아이를 데리고 물가로 가서 그물을 던지고 낚시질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는 거야. 그래서 유대인은 가난한 자가 없어요. 세계를 움직이는 중심에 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을 미워하는 사람은 많아. 그런데 유대인을 무시하는 사람은 없어. 어디 감히 유대인을 무시해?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청소년 문제가 거의 없는 데가 유대인들이에요. 철저하게 쉐마 교육이에요. 여러분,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을 들려줬던 거예요. 이천 년 동안의 디아스포라 흩어졌던 유대인들이 다시 천구백육십칠 년인가 이렇게 모였을 때 이천 년간 흩어진 유대인들이 모였는데 언어가 통일이 되고 말이 통하는 거예요. 이게 있을 수 있어요? 그 나라 모국어가 히브리어를 다 하는 거야. 가정에서 쉐마 말씀을 들려줬던 거예요. 수천 대를 내려오면서. 여러분, 이것이 바로 신앙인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세요. 하나님 말씀을 우선순위에 두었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신앙의 궁극적인 목적은 어디에 있는 겁니까? 자녀들에게 공부만 하면 돼, 공부만. 너 얘한테 이 점이 떨어졌어, 이 새끼야, 나가 죽어. 그러거들랑 엄마 공부할 때 성적표 좀 가져와봐, 얼마나 잘했나. 오늘 여러분의 궁극적인 인생의 목표가 뭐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삶의 목표를 정해보십시오. 이것이 신앙인의 삶이에요. 여러분 잘 아는 미국의 존 워너메이커는 세계 백화점 왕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어렸을 때 얼마나 가난했던지 열네 살부터 온갖 굳은 일을 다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 그가 어떻게 세계적인 재벌이 되었느냐? 그 비결을 세 가지로 기록한 것을 봤어요. 그는 철저하게 어려서부터 주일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날로 살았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철저히 소유를 구별하여 하나님의 십일조를 구별해 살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주일학교 교사직을 맡았는데 이 사명이 자기 인생의 우선순위가 되어서 꼭 그 사명을 위해 살았다는 겁니다. 한때 그는 허드슨 대통령을 통해서 체신부 장관의 자리에 올랐어요. 체신부 장관이 되었을 때도 그는 주일이 되면 무슨 일이 있어도 교회로 가서 주일학교 학생들을 가르쳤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랬고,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통해 역사의 주인공으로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으로 세웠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인생을 경주하며 사십시오. 인생의 목표를 하나님의 영광에다 두십시오. 내가 공부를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정치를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업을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공을 꿈꿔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꿈을 꿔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중심에 계셔야 돼요. 하나님이 내가 살아가는 머릿돌이 되어서 방향을 하나님께로 정해야 돼. 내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내 인생의 다림줄이 되어서 나의 모든 기준을 하나님께 두는 거예요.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사람을 인생의 경주에서 하나님은 승리자로 세웠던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사람을 승리자라고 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오늘 우리의 신앙이 혼돈된 사회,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어떤 것 하나 우리가 보기에 불완전해 보여요. 그러나 그런 것 가지고 흔들리지 마세요. 내가 어느 환경에 어느 자리에 어떤 일을 하든 나의 목표가 분명하고 하나님께 머릿돌이 되고 하나님의 기준이 되어 달려갈 때 그곳에서 여러분이 역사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 인물들이 우리 영안교회에서 막 쏟아져 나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신앙인의 자세, 경주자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새김질을 합니다. 하나님, 최다가 아니라 최선을 다해야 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의 달란트를 맡겨주었던 그 일에 맡겨진 삶에 최선을 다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신앙의 경주를 위해 치러야 할 대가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절제라고 했사오니 모든 일에 절제하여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고 사명을 지키며 달려갈 수 있도록 성령님 저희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삶의 목표가 어떤 환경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어려울 때나 병들었을 때나 건강할 때나 잘 될 때나 변함없이 인생의 목표를 하나님께 두고 달려가는 신앙의 경주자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